제주 햇청귤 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구백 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아주 아주 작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큰 것도 있고요. 중간 것도 있고요. 이렇게 골고루 크기가 섞여 있습니다. 귤 상태는 날씨가 워낙에 더워가지고 어, 말라 있는 상태예요. 너무 더워서 귤이 싱싱해 보이지는 않네요. 제주도에서 온 거라서, 제주도에서 배 타고 온 거라서 빼빼 말랐어요. 워낙에 밖에 온도가 높아서 이해합니다. 겨울이면, 겨울이면 싱싱할 텐데 빼빼 마르고 크기가 일정하지가 않네요. 가격이 저렴한 대신에. 껍질을 깠는데요. 껍질은 두껍고 냄새는 레몬 냄새가 납니다. 자, 이렇게 깠는데요. 어, 그 노란 귤하고 다르게 예, 색깔이 오렌지색이 아니고 음, 미색입니다. 베이지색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레몬색하고 똑같네요. 엄청나게 셔요. 레몬 먹, 먹는 것 같아요. 저는 그 햇청귤을 처음 사봤는데요. 껍질이 굉장히 두꺼워요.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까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 손톱으로 까다가 아우 막 마늘 깔 때 여기 아프, 아프듯이 이 손톱 밑이 아프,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그냥 먹는 건 줄 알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것을 구입을 했는데 그냥 먹는 게 아니더라고요. 까보니까 속이 하얀색인데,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청귤은 청, 청귤청을 담아서 먹는 거네요. 보니까 이 청귤은 칠월에서 팔월 달에만 음, 나오는 거래요. 근데 이게 비타민씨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몸에 좋다고 그러네요. 이게, 이거는 완전히 속이 하얀 풋, 풋귤인데요. 이 풋귤이 더 효과가 있고 몸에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설탕을 넣어서 청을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씻어가지고 일일이 썰어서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껍질이 두꺼워서 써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청귤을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넣고 깨끗이 씻어서 헹궈 주었습니다. 그래 이제 청귤을 썰어서 병에 담아주겠습니다. 아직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았습니다. 뭣도 모르고 사가지고 아주 일 벌렸습니다. 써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채칼로 하면은 쉬운데, 아유, 이렇게 칼도 안 들죠. 소리 안 나게 썰어야죠. 아유, 이거 어느 천년에 다 썰어야 될지 막막합니다. 일단은 여기에 설탕을 부어주겠습니다. 김서영 원장님은 여기에 올리고당도 넣어주더라고요. 저도 집에 올리고당이 많이 있는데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설탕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반나절을, 반나절을 실온에 두었다가 냉장 보관하라고 합니다. 청귤을 이렇게 썰어서 병에 담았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통이란 통은 다 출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설탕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꽉꽉 채우면 안 됩니다. 좀 여유가 있게 담아야 됩니다. 저는 칼도 안 들고 청귤도 두껍고 썰기가 힘들어서 얇게 얇게 못 썰고 두껍게 썰었습니다. 이거 청귤 오 킬로그램 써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하, 너무 힘들었습니다. 손도 아프고 팔목도 아프고 옆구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개고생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생하면서 집에서 담는 것보다 차라리 시중에서 사 먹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까먹는 귤인 줄 알고 뭣도 모르고 샀다가 이 풋귤, 천, 청, 청귤인데 풋, 풋귤은 이렇게 못 먹는 귤입니다. 이렇게 속이 하얗고 떫어서 못 먹어요. 그래서 졸지에 어, 태어나서 난생 처음으로 청귤을 담게 되었습니다. 또 이 이렇게 많은 또 통을 냉장고에 어떻게 또 넣어야 될지 막막합니다. 냉장고에 넣을 공간이 남아나지를 않기 때문에 이거 들어갈 공간이 있을지가 문제입니다.
집에 설탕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마트에 가서 설탕을 사오겠습니다. 저는 음, 흰설탕보다 황설탕을 사다가 넣겠습니다. 마트에서 갈색 설탕 오 킬로그램에 만 천오백 원을 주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설탕을 넣었는데요. 설탕이 이렇게 밑에까지 쭉쭉 안 내려갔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밤새도록 실온에 두었다가 어, 또 공간이 생기면 설탕을 더 넣어서 냉장고에 보관하겠습니다.
청귤청이 하룻밤이 지났는데요. 예, 흰설탕으로 한 거는 이렇게 완전하게 녹았어요. 녹아가지고 이렇게 물이, 물이 됐거든요. 이게 황설탕으로 한 거는 안 녹고 이렇게 지금 물도 이렇게 조금 잠겨 있네요. 청, 청귤청을 담을 때는 황설탕보다는 흰설탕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뭣도 모르고 병에 일단은 청귤청을 넣고 나서 설탕을 넣었는데요. 어, 원래는 이것을 어, 넓은 그릇에 청귤청을 넣고 설탕을 버무려 가지고 설탕이 다 녹으면 그때 병에다 넣고 보관을 하는 건데 제가, 제가 한 방법은 잘못된 방법이었습니다. 이제 처음이어 가지고 뭐가 뭔지 몰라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흰설탕은 이렇게 녹, 그냥 병에 청귤청을 먼저 넣고 설탕을 넣, 넣을지라도 흰설탕은 이렇게 다 녹아서 괜찮은데, 황설탕은 이렇게 청귤청, 청귤청대로 밑에 있고 황설탕은 황설탕대로 이렇게 위에 있고 이런데, 아무튼 얘네들도 뭐 시간이 지나면은 녹아 없어지겠죠. 지금 이렇게 얘도 보면은 이렇게 청귤청을 넣고 설탕을 넣어갖고 이렇게 설탕을 밑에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상태에서 확실히 전체적으로 실-, 설탕을 버무려서 녹인 다음에 병에 넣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생귤청을 만들고 이십사 일이 지나고 난 상태입니다. 다 녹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었습니다.